살다 보면 불현듯 가슴이 움직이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무엇이 다가오는 걸까요? 사람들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 그리고 가슴 움직이는 순간들, 이웃집에 사람이 산다 5회 시작합니다. 진행 강현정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6일입니다. 2012년 어느 날 책을 한 권 보게 되었습니다. 고래들의 이야기, 고래들의 노래. 책 표지를 보는데 멀리서 고래 울음이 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책을 읽고 며칠이 지났는데도 보고 있으면 멀리서 고래 울음이 들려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참 멋진 그림입니다. 소리를 듣게 하는 그림책. 고래들의 노래는 다이안 셀든이 글을 쓰고 게리 블라이드가 그리고 고진하가 번역하고 비룡소에서 책으로 펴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릴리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아주 오랜 옛날이었단다. 바다에는 고래들이 가득했지. 고래들은 작은 산들만큼 크고 밤하늘에 떠오른 둥근 달처럼 평화로워 보였단다. 고래들은 네가 마음에 그려볼 수 있는 동물들 중에 가장 멋지고 놀라운 동물일 거야.
릴리는 이야기에 끌려 할머니의 무릎 위로 올라갔습니다. 나는 바닷물이 넘치는 것을 막기 위해 쌓아놓은 방파제 끝에 앉아서 고래들에게 귀를 기울이곤 했단다. 할머니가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나가셨습니다. 때때로 나는 하루 종일 거기에 앉아 있었지. 그런데 갑자기 먼 데서 고래들이 몰려오는 것을 보았단다. 가까이 다가온 고래들은 춤을 추듯이 물속에서 헤엄을 쳤지. 할머니, 고래들은 할머니가 거기에 계신 곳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하고 릴리가 궁금한 듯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물었습니다. 어떻게 고래들이 할머니를 찾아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할머니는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오, 그래. 얘기해주마. 고래들이 좋아하는 것을 네가 가져다 주면 고래들이 너를 찾아낼 수 있단다. 성한 조개 껍데기나 이쁜 돌멩이 같은 것들 말이야. 그래서 고래들이 널 좋아하게 되면 네가 주는 선물을 받을 거고 고래들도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할머니, 고래들은 할머니한테 무엇을 주었어요? 할머니는 고래들한테서 무슨 선물을 받았어요? 하고 릴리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숨을 길게 내쉬시더니 릴리의 귓가에 대고 속삭이셨어요. 나는 한두 번쯤 고래들이 노래하는 것을 들었단다. 이때 프레드릭 할아버지가 발을 쿵쿵 구르며 방 안으로 들어오면서 말했습니다. 바보 같으니라고. 고래들이 중요한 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고기와 뼈, 그리고 살에서 나오는 기름이 있다는 거예요. 누나가 릴리에게 뭘 얘기해주고 싶으면 좀 쓸모있는 것을 얘기해줘요. 릴리의 머릿속에 쓸모없는 것을 집어넣으려 하지 말고요. 뭐 고래들이 노래를 부른다고. 내 살다 보니 별소리 다 듣겠구먼. 할아버지가 이렇게 빈정거렸지만 할머니는 이야기를 계속하셨어요.
배와 도시들, 그리고 동굴 속에 살던 원시인들이 나타나기 수백만 년 전에 고래들은 이미 여기에 있었단다. 그래서 사람들은 고래들이 요술을 부리는 신기한 동물이라고 말하고 했지. 이때 할아버지가 다시 끼어들었습니다. 사람들은 고래를 잡아 고기를 먹고 지방을 끓여 기름을 얻었을 뿐이란다. 하고 할아버지는 투덜거리셨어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서 등을 돌리더니 다시 쿵쿵거리며 뜰로 나가버리셨습니다. 그날 밤 릴리는 고래들 꿈을 꾸었습니다. 릴리는 꿈속에서 작은 산들보다 크고 하늘보다 더 큰 고래들을 보았어요. 릴리는 고래들이 노래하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고래들의 목소리는 마치 바람소리 같았어요. 릴리의 꿈속에 나타난 고래들은 바다에서 뛰어오르며 릴리의 이름을 불렀답니다. 이튿날 아침 릴리는 바닷가로 내려갔어요. 바다에는 고기 잡는 사람도 수영하는 사람도 또 배를 띄우는 사람도 없었어요. 릴리는 낡은 방파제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바다는 텅 비고 고요했습니다. 릴리는 주머니에서 노란 꽃을 꺼내 바다에 던졌어요. 자, 이 꽃은 너희들 선물이야. 릴리는 텅 빈 바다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릴리는 방파제 끝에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뉘엿뉘엿 황혼이 깃들 무렵 할아버지가 언덕을 내려와 릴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이런 바보짓을 그만할 수 없니? 하고 할아버지가 나무라셨어요. 집으로 가자. 네가 쓸데없는 일에 정신이 팔려 멍청이 앉아있는 꼴을 봐줄 수가 없구나. 그날 밤 릴리는 자다가 갑자기 깨어났습니다. 방 안은 달빛으로 환했어요. 릴리는 일어나 앉아 귀를 기울였습니다. 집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조용했지요. 릴리는 침대에서 기어나가 창가로 다가갔습니다. 먼 곳에서 나직하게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먼 언덕 쪽에서 들려오는 소리를요.
릴리는 밖으로 뛰어나가 바닷가로 내려갔습니다. 바닷가에 다다랐을 때 릴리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바다에는 커다란 고래들이 있었습니다. 고래들은 이리저리 뛰어오르고 바다 위에 막 떠오른 둥근 달을 가로지르며 뒹굴기도 했어요. 고래들의 노래는 밤바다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릴리는 고래들이 일으키는 물보라 위에서 춤추는 노란 꽃을 보았습니다.
몇 분이 아니 몇 시간이 지나갔는지 모를 만큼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릴리는 갑자기 서늘한 바람이 잠옷을 살랑살랑 흔들고 차가운 공기가 발가락에 와닿는 것을 느꼈어요. 릴리는 온몸을 부르르 떨며 눈을 부볐습니다. 조금 뒤 바다는 다시 잔잔해지고 밤은 어둠과 고요에 물들었습니다. 릴리는 분명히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릴리는 일어나서 집으로 가려고 돌아섰습니다. 이때 먼 데서, 아주 먼 데서 살랑거리는 바람결을 타고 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고래들이 릴리를 부르는 소리였어요. 할머니가 해주는 이야기, 할아버지가 해주는 이야기. 릴리는 밤에 고래 꿈을 꿉니다. 릴리는 자기 선택을 꾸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다음 날 방파제 끝으로 나갑니다. 낡고 아무도 없는 텅 빈 방파제. 그 끝에 섭니다. 문득 살면서 나도 이런 곳에 왔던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릴리는 그 끝에 서서 노란 꽃을 선물하고 텅 빈 바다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대답이 없는 것만 같은 그곳에서 기다립니다. 자기가 꾼 꿈, 자기의 설레임을 합니다. 그리고 릴리는 고래들을 만납니다. 고래들의 노랫소리와 춤과 릴리의 노란 꽃이 달빛 아래 가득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담은 릴리의 눈과 모습이 끝없이 푸른 밤하늘과 바다와 함께 펼쳐집니다. 소중함은 품은 자가 합니다. 이웃집에 사람이 산다 5회 여기서 마칩니다. 진행의 강현정이었습니다.
Like sea, like a show 나의 안식 기다리지. 내게도 드디어 구름 곧 넘어 꿈이 아니야. 나의 나온 거야. 마음을 다 이곳에서 널 불러 눈물은 다 달려온다 안쪽길을 바라봐.
들뜬 사이
말할까 두려워. 하나 맘에 숨이 불어 하나 바람 온도를 느껴. 그래 내가 바란 거야.
안 죽기를 바라고 마음을 나 이곳에서 날 불러